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자, 오늘은 정부의 신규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하루 사만 원씩 일 인당 평균 오십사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신규 지원금과 그리고 하나 더 매달 삼십만 원씩 삼백육십만 원을 지원하는 정부지원 적금통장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정부지원 적금통장 드립니다. 단, 유의사항도 있으니 꼼꼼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희망저축계좌 일을 보겠습니다. 희망저축계좌 일 신청 대상으로는 일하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 가구 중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 사 인 가족 기준 이백사만 원 이하의 가구가 신청 가능하며 지원 금액으로는 삼 년 동안 본인이 매월 저축해야 하며 본인 십만 원 저축 시 정부에서 지원금 삼십만 원을 추가 적립하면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 플러스 정부 지원금, 근로소득장려금 천팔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만기 시 합계 총 천사백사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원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통장 가입 기간 동안 삼 년간 근로를 계속 유지해야 하며 삼 년 후에 생계 의료수급자에서 탈수급을 해야 하는 조건으로 만기 지급금액이 지급됩니다. 다음 두 번째, 희망저축계좌 이입니다. 희망저축계좌 이 신청 대상으로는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사 인 가족 기준 이백오십육만 원, 인, 주거교육급여, 차상위계층 가구가 신청 대상이며 지원 내용으로는 본인이 매월 십만 원 저축 시 정부지원금 십만 원을 지급하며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과 정부지원금 삼백육십만 원을 일 대 일로 매칭되어 삼 년 만기 시 최대 칠백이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원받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근로활동을 지속하면서 교육 및 사례관리 이수와 지원금 사용용도 증빙 시에 근로소득장려금, 정부지원금 이, 월 십만 원 추가 적립돼 삼 년 만기 시 칠백이십만 원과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신규 지원금 소식입니다. 바로 상병수당제도인데요. 보건복지부는 향후 삼 년간 단계별 시범사업 및 사회적 논의를 통해 우리나라 여건에 맞는 상병수당 제도를 설계하고 이천이십오 년 본제도 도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상병수당이란 근로자가 업무 외 질병 부상으로 경제활동이 불가한 경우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소득을 보전하는 사회보장제도입니다. 현재는 전국에서 시행하는 게 아닌 시범사업 지역에서만 지원합니다. 상병수당의 지원 대상은 시범사업 지역에 거주하는 만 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의 취업자로 업무와 관련 없는 부상질병으로 근로가 불가능한 기간 동안 대기기간을 제외하고 하루 사만 삼천구백육십 원이 지급됩니다. 상병수당 시범사업은 여섯 개 지역을 세 개 그룹으로 나눠 각기 다른 모형을 적용하고 각 모형별로 보장 범위와 급여 기준을 다르게 적용해 상병수당의 효과도 분석합니다. 이번 시범사업은 상병 범위에 따라 유형 방법, 입원 외래 재택, 제한 없이 아파서 근로활동이 어려운 기간만 인정하고 대기기간 칠 일, 최대 보장기간 구십 일인 모형 일의 부천 포항, 모형 일과 같지만 대기기간과 최대 보장기간이 각각 십사 일, 백이십 일인 모형 이의 종로 천안, 입원만 인정하고 의료 이용 일수의 수당을 지급하는 모형 삼, 순천 창원으로 구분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삼 년간 시범사업을 시행하고 사회적 논의를 거쳐 국내 여건에 맞는 상병수당 제도를 설계한 뒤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 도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신청 및 문의는 상병수당 시범사업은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상병수당 신청과 관련된 자세한 정보 및 제출서류 서식 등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에서 상병수당을 검색하거나 국민건강보험공단 대표번호 일오칠칠 일공공공 또는 시범사업을 운영하는 관할 지사에 전화 상담 및 문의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정부의 신규 지원금인 상병수당제도 하루 사만 원씩 일 인당 평균 오십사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신규 지원금과 매달 삼십만 원씩 일 인당 삼백육십만 원을 지원하는 정부지원 적금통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역별 국민임대아파트 신청 방법, 공공임대아파트 신청 방법 등등 임대아파트에 관한 정보 올리고 있으니 구독 꼭 하셔서 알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원하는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